샬롬. 여기 오리가 있네요. 오리가 평화롭게 헤엄치고 있습니다. 우리 가족이네요. 엄마, 아빠, 두 아이 <laughs> 오린 거, 애기 오린 것 같습니다. 네, 같은 방향으로 헤엄치고 있네요. 아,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. 네, 앞에는 각장로인데 오늘 빨간 바지를 입었네요. 위에 입은 잠바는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위에 잠바는 괌에 있는 언니가 조카 옷인데 언니가 용어 입으면 좋겠다 하면서 한국에 올 때 주고 간 건데 <laughs> 각장로는 옷집에서 얻은 건 줄 알고 있었습니다. 여보, 괌에 있는 조카 옷이에요.
알았어요.
네. 야, 하늘이 이렇게 푸르네요. 와, 새들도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네, 414팬이라고 하니까 박장로가 팬 많다고 <laughs> 놀랬네요. 네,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와, 물이 칼칼, 신천에 물이 칼칼 쏟아지고 있네요. 생명의 강물이 넘쳐흘러나기도 합니다. 아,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. 아, 물만 반짝이는 물을 보니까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네, 각자는 앞에 앞서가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네요. 네, 반짝반짝 물이 빛나고 있네요. 아, 네, 생명의 강물이 받으면 흘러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
저거는 자연적인 바위인 것 같네요. 반짝반짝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. 네, 앞에 조깅하는 아저씨들 계시네요. 용우도 저렇게 달려서 107km에서 지금 70km 정도로 30km 감량했습니다. <laughs> 네, 줄였습니다. 아침에 공복에 달리면 살이 많이 빠진다고 하네요. 네, 다이어트 하시는 분은 공복에 뛰시면, <laughs> 달리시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. 앞에 각장로가 가고 있네요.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. 햇살을 받아서 반짝반짝 보석처럼 빛나고 있네요.
다시 뛰어야 되나? 아, <laughs> 끝까지 가서.
네, 여기 달리시는 모습입니다. 아침에 운동하시는 모습이네요. 보석처럼 반짝반짝하고 있네요. 네, 코스모스도 있고. <laughs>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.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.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고등어랑 콩나물국밥 맛있게 먹고 밥도 좀 더 주세요 해서 맛있게 먹고 지금 또 교회 찬양 연습하러 가려고 합니다. 모든 분들도 <laughs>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네, 모자를 놀러 갔을 때 차에 떼줘놓고 오려고 했는데 목사님 따님께서 찾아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. 샬롬.